제가 제일 좋아하는 쯔꾸르예요. 그러면은 뭉 매니저님은 나가 계세요. 나는 촌철살인, 나는 직격탄만 날리는 사람이니까 나의 팩트 폭격에 기절하지 않으려면은 저기 나가 계세요. 괴이증후군. 이거는 유튜브에 업로드도 안 될 것 같으니까 <laughs> 그냥 바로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방제 안 바꿔도 되나요? 아유, 귀찮아. 그 정도 게임 아니야. 딱 보면 알아. 그 정도 게임 아니야. 카지로 유카, 나홀로 숨바꼭질 하는 법. 집에서 한가하니까는 쓰잘데기 없는 거 하고 있네. 필요한 물건, 인형, 쌀, 바늘, 붉은 실, 소금물과 칼, 날카로운 물건. 오케이. 사전 준비 하나, 인형의 솜은 전부 뺀다. 그 대신에 쌀을 넣는다. 이거 어머니한테 들키면은 뒷감당 누가 하냐? 어? 이거 집에서 어머니께서 이 사실을 안다면은 인형을 망가뜨리고 쌀을 훔쳐다가 그 안에 집어넣고, 인형 하나를 가득 채우려면은 적어도 한 끼 이상은 먹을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어머니께서 참이나 이 퍽이나 좋아하시겠다. 불이 켜져 있길래 들어왔습니다. 밖에도 비가 심하게 내려서요. 이게 뭔 소리야? 괜히 민망하니까 날씨 이야기 하는 건가? 역시 이건 실례겠지. 이런 늦은 밤중에 그걸 알면서 들어왔냐? 알면 어? 뭐야? 아하! 이거 뭐야? 어? 어? 아! 어? 나 움직일 수 있어요. 달리기 있습니까? 달리기 없어요. 어디서 들리는 소리였지? 이게 문이야? 화장실이요. 어? 우와! 2층에서 비명소리가 들려왔다. 2층으로 올라가자. 2층. 2층에 올라가는, 웃어? 건방지게. 그래도 쯔꾸르 게임 치고는 소리가, 문이 잠겨있대. 야, 이 친구 부잣집인가봐. 2층 집. 어? 누구야? 어? 유카! 죽었어. 119, 119. 그럴 리가. 뭐가? 으아! 뭐야? 신고했어?
어? 뭐 따다요? 몰라. 신고해, 신고. 유카 동생이요? 유카 동생이 하루야? 아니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어? 어? 아저씨! 대머리 아저씨! 어? 저기 핏자국. 저 왼쪽 상단에 핏자국. 어떻게 돼가는 거야? <laughs> 웃어? 보고 싶지 않아. 여기 여기 핏자국. 너무해. 뭐가요? 어? 왜 자꾸 뭐 놀라? 왜요? 저기 누가 있어? 하! Make some noise! 나 술래잡기 하고 싶어. 두두두두두두. 엄마야? 어? 따라온다, 따라온다. 랄랄랄랄랄. 뭐야? 이지. 간단하구만. 왜 안 쫓아오나? 이게 다야? 고작 이게 다예요? 그럼 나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나가면 돼? 엄마야? 왜요? 나 안 움직였어. 그냥 나오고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뒤에서 날 죽이네. 근데 또 나가면 따라와요? 반칙맨이네. 잘 봤습니다. 뭐지? 베란다야? 좀 뭐야? 이 집 아주머니? 뭐야? 아, 아주머니. 왜 떨어져 죽으셨나요? 어, 밥이다. 일단 밥을 먹어. 아니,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맛있는 걸. 와, 호화로워. 어? 호화로워. 일상생활에서 절대로 쓰지 않는 표현이죠. 먹어, 그러면. 먹다 남긴 거. 애가 배가 불렀네. 맛있어 보이는 만두가 놓여있다. 다 식어있어. 호화로워. 보이지 않는 힘으로 막혀있다. 보이지 않는 힘으로 막혀있는데 어떻게 막혀있는 줄 알아? 보이지 않는 힘이라며. 근데 어떻게 알아? 하, 뭐 지도라도 주던지. 보통 이런 쯔꾸르 게임에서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은 나를 뺑뺑이 돌린다는 점이거든. 내가 그 뺑뺑이 극혐하거든요. 이 난로 아직 사용할 수 있어. 성냥을 켜볼까? 아무 준비도 안 하고 불을 붙여봤자 불이 금방 꺼질 거야. 너 꺼져버려. 말 같지도 않아. 저 의자로 때리는 거예요. 뭐?
그럼 의자가 주인님 저를 이용해서 곰돌이를 죽이세요 하고 팔짝팔짝 뛰었던 거야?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와타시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다 얘. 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 의자로 갔다가 때려버려 때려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던져! 지금만 에이. 뭐야, 이렇게 쉽게 끝날 거를? 세이브 어떤가요? 세이브 어떤가요? 다시 들어가면요? 없어요. 2층 육화방 왼쪽에 잠긴 곳이 또 있다고? 아니, 묵 매니저님은 이걸 <coughs> 외웠어요? 아직도 이걸 다 기억하고 있단 말이야? 뭐 이 게임 고인물이야? 아니 없잖아. 방금 한 말 취소 취소. 어? 취소야 취소. 고인물 아니네. 저런 거짓부렁 저 찌라시 같은 정보 저거 찾았다. 끝내는 방법.
もういいかい。
어? 뭐라고? 뭐라고 한 거야? 몰라요. 아, 또 들어왔어.
見つけた。
미치겠다? 내가 미치겠다. 웃어?
見つけた。
미치겠다? 이 게임 미치겠다? 지금만 해. <laughs> 야? 왜 따라와? 던졌는데 왜 따라와? 다른 무언가를 또 찾아야 되나? 여기 있다! 찾았다! 너 죽었어. 정확하게 가서 지금만 해. 이거나 먹어라. 뚝배기를 깨버렸죠? 너 병원 가야 돼, 사람이면. 어? 진짜 병원? 사람 불렀어? 곰돌이가 사람 불렀어. Emergency, emergency. 여기요, 사람이요. 뭐요? 보이지 않는 힘으로 막혀있다. 아, 그놈의 도대체 보이지 않는 힘. 보이지 않는 힘이라면서 나는 어떻게 그걸 느끼고 있냐고. 눈에 안 보이는 힘인데 나는 그걸 어떻게 느끼고 있냐고. 이런 어거지? 어? 쟤 저거 거 봐라. 아까 먹었어야지. 제가 다 처먹었다.
見つけた。
미치겠다. 나는 정말 이놈의 게임 미치겠다. 그럼 또다시 내가 쟤를 무찌를 수 있는, 아? <laughs> 이지. 어이, 댕청한 거야, 이거 아주 그냥. 얘가 추격전을 잘하는 건 아니네. 그치? 판정이 그지 같아서 그렇지. 추격전을 잘하는 친구는 아니야.
여기 있다. 뭐야. 그러니까 내가 아까 저거 다 빨리 먹으라고 했잖아. 곰탱이가 저거 다 처먹었어. 있을 때 먹었어야지. 바보야. 뭐라고? 시계는 시간을 가리키고 있다? 얼마나 할 이야기가 없으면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열렸어. 나도 뚜껑 열렸어. 찾았다. 나홀로 숨바꼭질을 끝내는 방법. 하나. 컵에 소금물을 넣어 절반은 입에 머금는다. 준비가 되면 인형을 찾는다. 둘. 인형을 찾으면 입안에 소금물과 컵에 남은 소금물을 뿌린다. 그러면 동시에 뿌려야 돼요? 컵에 있는 소금물 뿌리고 입안에 있는 소금물을 뿌려야 돼요? 아니면은 입안에 있는 소금물부터 뱉은 다음에 종이컵을 뿌려야 돼? 아니면은 동시에 하면서 뿌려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뭐야 이거? 이건 그냥 장난일 뿐이잖아. 나도 이 게임이 장난 같아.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건 여기에 적혀 있는 것과는 전혀 달라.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고. 내 말이. 내 말이. 하지만 어쩌면 이게 힌트가 될지도 몰라. 태세전환. 어? 소금물. 인형을 불태운다. 그래, 결심했어. 분명 2층 객실에 난로가 있을 거야. 아까 봤잖아, 멍청아. 소금은 아마 주방, 어? 이게 뭐야? 쟤 뭐야? 뚝배기야? 이게 뭔데? 더 이상은 싫어. 뭔데 이게? 말을 해줘. 어? 기름 take it? 야, 이거 진짜 웃긴 거 아니냐? 봐봐. 여기서 얻는 템이 다르고요. 여기서 얻는 템이 또 달라요. 그러니까 하나, 하나, 하나 다 조사를 해봐야 돼. 내가 이래서 쯔꾸르 게임은 좀 불편하다 이거야. 여기서 나 한 가지 소름. 이게 에피소드 1이야. 대박 사건. 이걸 끝낸다고 해서 엔딩을 볼 수 있는 게 아니야. 대박. 왜? 어? 저 뭐지? 저장 어떤 세이브 안 돼요. 근데 쟤 되게 느려. 그치? 말롱. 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 음악 보소. 여기에 붙이면 뾰로롱. 이걸로 됐어. 그 다음 곰돌이 불러오면 돼요? 곰돌이. 주방에 가면 곰돌이가 TV 보고 있어. 한가하시구만. 어? 어디 테레비 보고 있어? 죽을라고? 나와.
도로동.
見つけた。
내가 널 찾았지. 네가 날 찾은 게 아니잖아. 온다! 동당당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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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당. 그대로 내려가가지고 일로와. Come on! Come on! Come on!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너는 인형인 거야. 저 칼 빼서, 일단 칼부터 빼서. 뭐야? 왜 안 움직여요? 이게 웃어? 정신 못 차렸네? 뭐야? 뭐야? 아, 여기다가 소금물? 아, 잊고 있었어. 아, 이런 거지 같은. 일단 세이브 어떤가요? 까불어. 인형에 소금물을 뿌렸다. 이걸 불태워야 해. 저주받은 인형을 주었다. 세이브 어떤가요? 뭐야? 세이브 안 돼요. 세이브 안 돼요. 22초, 21초, 시끄러. 19초. 느려. 야, 주작게임, 주작게임. 이거 봐. 속도가 느려요. 그쵸? 일부러 시간 잡아먹으려고. 이런 거지 같은 게임. 10초, 9초, 8초. 아우, 느려. 빨리 불태워야 해. 4초, 3, 뭐, 왜? 야, 왜? 극혐? 와우. 1초 남겨놓고. 맙소사. 뭐야, 끝난 거야? 세이브 어떤가요? 세이브 안 됩니다. 연출이에요. 끝이야? 끝났다. 여긴 어디예요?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오, 정신이 들었구나. 자기소개라도 해둘까? 아니, 하지마. 안 해도 된다고 했잖아. 경찰서의 경위. 힘으로 히토시다. 줄임말로 히히라고 불러줘. 저주받은 인형을 말하는 건가? 나는 경찰서 경위지만 그런 거 좋아하지. 하지만 그녀를 용서해줘. 그녀는 이번 사건에 대해 평생 후회하게 될 거야. 깜빵 보내 그럼. 너까지 그녀에게 손을 떼버리면 무슨 말인지 알지? 경찰이면 경찰답게 굴어, 이 양반아. 네가 정신과 의사는 아니잖아. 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건방지게. 사건 범인이나 잡아보던지. 하지만 왜 저를 믿어주시는 거죠? 할 짓거리 없으니까. 겉으로만 보면 넌 대량살인범의 대량살인범. 대량살인범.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쓰잘데기 없는 소리들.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그만해.